자, 여러분, 자, 수업을 하기 전에 오늘은 어, 여러분 학습 자료, 어, 문푸남진 빵꾸노트 어떻게 여러분들 다운받아서 좀 편리하게 어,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잠시만 드리고 가겠습니다. 어, 문의가 많아요. 어, 도움은 되는데 오늘 자료가 없어서 볼 수가 없어. 어, 그리고 수업을 기존에 들으신 분들도 어, 옛날에 학습 자료는 거기에다가 내가 글자를 다 써놔가지고 다시 반복해서 보고 싶고 익히고 싶은데 어, 새로운 자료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디에 그 자료가 있는지 어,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거기에 대한 설명을 잠시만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랜드하나 홈페이지 오시면 돼요. 홈페이지 오셔가지고 어, 아이디 넣는 칸 있죠? 비번 넣는 칸 있죠? 어, 여기에다가 로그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칸이 쭉 나오죠. 그죠? 이 중에서 학습 자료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클릭할게요. 자, 그러면 정오표 개정법령 기출문제 과목별 학습 자료가 보이시죠? 과목별 학습 자료. 그래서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과목별로 쭉 나옵니다. 그죠? 그럼 어디를 눌러야 돼요? 당연히 부동산 공법을 눌러야 되겠죠. 민법 눌리면 안 돼요. 개론 눌리도 안 돼. 공법 눌러야 돼요. 그래서 부동산 공법을 눌리습니다. 그러면 그와 관련된 자료들이 여기에 쭉 있죠. 그죠? 그래서 최근에 했던 십일 강, 십 강 이렇게 자료가 쭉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그 자료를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 자료는 여러분들도 보시고요. 다른 분들, 여러분 주위에 불쌍한 중생들 있죠. 하, 공부 때문에 죽겠다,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하루에 영 점 일 점씩 올리는데 상당히 좋은 자료고, 앞으로 문푸남에서는 이것 말고도, 어, 문푸남 말고, 그러니까 빵꾸노트 말고도 다른 것들도 계속해서 제가 자료를 업데이트 해드리면서 강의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혼자 말고 친구들, 그 다음에 불쌍한 중생들하고 같이 오시면서 강의를 들을 수 있다 그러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문푸남, 진창환 많이 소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개발행위허가 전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허가 제한, 그 다음에 개발 밀도관리구역과 기반시설 부담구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발행위 제한이죠. 개발행위 허가를 만다 안 내주는 게 아닙니다. 제한하는 겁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누가 제한하는지 나오죠. 국장시도 시장군수가 제한합니다. 어떻게 제한하냐면 도시계획에 뭘 거쳐야 된다? 예, 심의를 거쳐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개발행위 허가를 제한한 자가 국장시도일 때는 누구한테 의견을 드려야 되나요? 도시의 심의를 거쳐서, 그죠? 허가를 제한하는데 제한하는 자가 국장, 시도예요. 그러면 누구한테 의견 듣게 되냐면 시장 군수한테 의견을 듣고서 허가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개발행위 제한기간은요. 제한기간이 시험은 여러분 기간이 제일 많이 나왔어요. 기간은 한 번, 원칙 몇 년? 삼 년 동안 허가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삼, 사, 오, 삼, 사, 오 좀 더 볼게요. 삼, 사, 오가 뭔지. 여기서는 도시인의 심의를 거치지 않고, 거치지 않고 한 번 이 년 동안 연장할 수 있어 가지고 합의 몇 년? 오 년입니다. 즉 삼, 사, 오는 삼 년 플러스 이 년 해가지고 오 년 동안 제한할 수 있죠. 나머지는 몇 년입니까? 일 번과 이 번은 연장이 안 되니까 삼 년이 되겠죠. 자, 어디에서 허가를 제한하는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녹지 어디에서? 계획관리지역에서 수목이 집단적으로 자라고 있거나 조수류가 집단 서식하든지 우량농진경으로서 보존할 필요가 있으면 허가를 제한합니다. 두 번째는 개발로 환경경관 문화재가 오염되거나 손상될 우려가 있는 지역입니다. 세 번째는 기본계획이나 관리계획을 수립, 수립, 아이엔지 하고 있는 지역이죠. 하고 있는 지역. 수립한 지역이 아닙니다. 수립하고 있는 지역. 계획을 지금 만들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뭐로 지정되어 있다? 그렇죠. 지구 단위 계획구역으로, 지구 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된 지역. 지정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곧 뭐 만들 예정이다? 삼 년 안에 지구 단위 계획 만들 예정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기반시설 부담구역으로 지정된 지역. 역시 마찬가지로 일 년 안에 기반시설의 설치 계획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삼, 사, 오는 왜 허가 제한을 연장했냐면 계획을 만들고 있든지 곧 계획을 지구 단위 계획구로 지정되어 있고 기반시설 부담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계획을 곧 만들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허가를 말할 수 있다, 제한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허가 제한을 해제하는데 개발행위 허가를 제한 사유가 없어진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제한기한이 아직 남아있다 하더라도 지체 없이 허가 제한을 해제할 수 있다가 아니고 해제하여야 한다. 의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개발 밀도 관리구역과 기반시설 부담구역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개발 밀도 관리구역은 개발로 인해서 기반시설의 처리 공급 수용 능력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 중 설치가 뭐한 지역에 지정합니까? 곤란한 지역이죠. 곤란한 지역에 밀도관리구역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누가 지정하냐면 개발행위 허가권자 인 누가 됩니까? 트, 광, 시장, 군수가 지정을 하죠. 어디에 지정을 하냐면 시가화 용도지역입니다. 개발이 다 된 곳이기 때문에 어디를 말한다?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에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정할 때 절차는요, 행위 제한이다 보니까 심의를 거쳐서 지정하고 지정했다는 사실을 뭐하면 된다? 고시하면 되고, 자, 효과로서 밀도관리구역이 지정됐죠. 그러면 효과로서 용도 지역에 지정되는 용적률 최대 오십 퍼센트 범위 안에서 강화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건폐율도 법 조문에는 강화된다고 되어 있는데요. 건폐율은 몇 퍼센트 강화한다라는 말이 없어요. 용적률만 오십 퍼센트 강화 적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기반시설 부담구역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기반시설 부담구역이라는 것은 밀도관리구역 외의 지역으로서 외, 외기 때문에 개발 밀도관리구역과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양립할 수가 없습니다. 기반시설의 설치가 필요한 지역을 대상으로 어, 기반시설을 설치하거나 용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지정하는 곳을 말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누가 지정하냐면 개발 밀도관리구역처럼 어, 개발행위 허가권자인 특광시장군수가 지정합니다. 옛날에 시험에서 밀도관리구역, 기반시설 부담구역이 국장이 마치 지정하는 것처럼 시험에 나온 적이 있거든요. 아닙니다. 개발행위 허가권자인 특광시장군수만 지정합니다. 어디 지정하면 다음 지역은 기반시설 부담구역으로 지정, 요 네 군데는요, 포인트는 지정할 수 있다가 아니고, 예, 하여야 한다가 아, 포인트가 아, 되겠습니다. 자, 어딘데 이러니까 첫 번째, 이 법 다른 법령의 재개정으로 행위 제한이 뭐 된다? 완화되거나 해제되는 지역. 이 법 다른 법령에 따라 지정된 용도지역이 변경되거나 해제됨으로써 각종 행위 제한이 뭐 되는 곳? 완화되는 곳. 전년도, 전년도 이천십구 년도 개발행위 건수가 이천이십 년이 돼야 되겠네요. 이천십구 년이 아니고 이천이십 년. 전년도 이천이십 년 개발행위 건수가 전전년도 이천십구 년도 건수보다도 몇 프로 증가했다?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지역. 해당 지역의 전년도 이천이십 년도 인구 증가율이 그 지역에 속한 특광시군의 인구 증가율보다도 몇 프로? 이십 퍼센트 이상 높은 지역에 지정을 합니다. 그래서 밀도관리구역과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전부 다 숫자가 뭐 나온다? 이가 나옵니다. 이. 이십 퍼센트. 어, 기억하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지정할 때 기준이 있어요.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기반시설이 적절히 배치될 수 있는 규모로서 최소 면적이 얼마나 된다? 예, 십만 원 돼야 됩니다. 소규모 개발행위가 연접, 연속 시행될 것으로 예상되면 하나로 뭐해라? 묶어라. 부담구역의 경계는 도로나 하천, 지형지물을 이용하는 등 경계선이 흐리멍텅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경계선이 분명히 구분이 돼야 됩니다. 지정할 때 절차로서 이게 밀도 관리구역과 차이점이 시험에 몇 번 나왔는데 누구의 의견을 듣게 됐다? 주민의 의견 청취가 있습니다. 기반시설 부담구역만 여러분 주민의 의견을 들어요. 밀도관리는 주민의 의견 안 들어요. 그리고 심의를 거치고 역시 지정하고 고시하죠. 그래서 심의를 거쳐서 지정 고시하는 것은 밀도관리구역 절차와 똑같죠. 근데 뭐냐, 뭐가 다르냐면 주민 의견 청취가 다릅니다. 그 다음에 기반 설치 계획은 부담구역이 지정되면 얼마 안에? 일 년입니다. 기반시설 설치 계획을 수립해야 되고 일 년이 지나도록 기반시설 설치 계획 수립이 안 됐죠. 그러면 그 다음날 뭐 된다? 해제가 돼버립니다. 그 다음에 기반시설의 설치 비용이 있죠. 비용. 자, 비용은 기반시설 부담구역 안에서 기반시설 부과 대상인 건축행위는 얼마를 초과해줘야 됩니까? 그렇죠. 이백입니다. 이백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건물의 신축과 증축만 비용을 받아요. 개축과 재축은 비용 받는다 안 받는다? 안 받죠. 왜? 연면적의 증가가 없으니까요. 다 뭐하고 뭐만? 신축과 증축 행위를 합니다. 다만 기존 건물을 철거하고 신축하는 경우가 있죠. 기존 건물을 철거하고 신축한다는 것은 그 건물을 철거하고 종전 규모보다 원래 건물이 있는데 철거하고 종전 규모보다 더 크게 짓죠. 그죠? 전부를 다 철거해버리고 전부를 철거해버리고 더 크게 지으면 이게 뭐가 된다? 신축이 되겠죠. 이때는 기존 건물 연면적을 초과하는 건축 행위에 대해서만 부과 대상 행위로 하면 됩니다. 허가권자는 납부의무자가 허가받고 나서 이 개월입니다. 이 개월 안에 기반시설 비용을 부과를 합니다. 그러니까 부과 시기는 이 개월이에요. 허가 내주고 나서. 그리고 납부의무자는 납부는 언제까지냐면 사용 승인을 신청할 때까지 납부를 해야 됩니다. 부과는 언제까지 해야 되고요? 허가 내주고 나서 몇 개월? 이 개월. 납부는 언제까지? 사용 승인을 신청할 때까지 납부하면 됩니다. 그리고 비용은 현금 납부, 신용카드도 됩니다. 근데 뭐도 할 수 있다? 물납을 할 수 있다는 게 포인트겠죠. 물납할 수도 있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개발, 행위, 허가, 아, 우리가 에서 허가 제한하고 개발 밀도 관리구역과 기반시설 부담구역까지 예, 끝이 났습니다. 자, 다음에는 도시개발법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또 빵꾸노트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